이거는 사실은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국정을 맡았으니까 중앙정부 차원에서 또 해야 되고 또 지방정부는 지방정부대로 해야 되니까 제가 뭐 대통령의 제가 공보실장도 했고 또 후보 상근보좌에서 후보실에서 있었고 지난번 오월 이일 날 여기 오셨잖아요. 우리 제가 그래서 장소는 중앙시장으로 잡았는데
그냥 발품을 팔고 발을 묻어버렸어요. 그래서 선거 사무실도 바로 여기다 만들었습니다. 저 뭐 수지에 갖다 놓으면 사람도 많고.
집권 초기에 인기가 좋았었는데 그 뒤에 한 일 년쯤 뒤부터 굉장히 어, 독선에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상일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우리 존경하는 병서 형님 여기까지 하시 고생하셨습니다.
별 말씀을 다 하세요. 네.
감사합니다. 용구민 여러분, 또 우리 보라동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국민의힘 용인특례시장 후보 이상일입니다.